저도 소비를 극도로 하지 않는 스타일이에요. 이 옷도 계속 입는 거 보면 신발도 계속 그냥 신던 거 계속 신고 다니면서 다만 몰랐던 건 자산과 재화의 차이를 몰랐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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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정말 숨도 안 쉬고 모았는데 막 30년 돼야지 그 아파트 가격이 나오는 거지.
네, 네, 네,
아, 근데 이제 실제로 봤을 때, 뭐 2030의 입장에서 봤을 때, 내가 그렇게 뭔가 슈퍼카를 타고 명품을 막 산단 말이죠.
네, 네, 음,
이걸 이제 나에 대한 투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네, 네,
있어가지고 내가 어쨌거나 명품 들고 뭐 하면은 내가 만나는 사람들도 달라지거나 혹은 훨씬 더 호의적일 가능성이 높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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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나를 좋게 볼 가능성이 높아지고 이것들이 뭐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만들 수도 있고 내지는 내 인생의 배우자로서 더 좋은 사람을 얻는 그렇게 이제 돌아오는 관점에서 어떻게 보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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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게 다 쓸데 없던데, 솔직하게 말해서.
그래요? 네, 네,
그러니까 사람은 절대 안 변한다는 얘기 있잖아요.
네,
기본적인 그런 사고를 가진 사람이 끼리끼리 만나요.
음, 네,
그러니까 스포츠를 가지고 허용을 하는 사람들끼리 만나던데.
네,
아니 보니까 저하고 와이프도 제가 약간 이상주의자이긴 한데 근본적인 안에 있는 바탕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네, 음,
저도 소비를 극도로 하지 않는 스타일이에요.
음,
이 옷도 계속 입는 거 보면 신발도 계속 그냥 신던 거 계속 신고 다니면서 이거의 사용 가치를 제대로 다 하는 거 보면 소비에 대한 것들이 굉장히 엄격하고 까다로운 사람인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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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건 와이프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다만 몰랐던 건 자산과 재화의 차이를 몰랐고 재화와 자산의 차이보다는 내 스스로에 대한 명예를 훨씬 더 중요했던 사람의 차이밖에 없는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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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이프는 실속이에요. 저는 이제 명예로운 것들을 <laughs> 그런 경향들의 차이들이 있는 거지 그 안에 내재되어 있는 속성은 똑같더라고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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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스포츠카 좋아하는 사람은 스포츠카 좋아하는 사람끼리 뭐예요?
네, 음,
여러분들 주변에 보면 유튜브 같은 데서 이렇게 보면 끼리끼리 모여다니는 거 많이 보시잖아요.
네, 예, 예, 그쵸, 예.
거기 그 사람끼리 다 모여가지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끼리끼리 모이기 때문에 그걸 통해 가지고 인맥을 넓혀가지고 나한테 어떤 이득을 가질 수 있을 거다.
음,
똑같이 같이 가는 것 같은데, 저는.
음. 결국은 리치는 리치끼리, <laughs> 웰스는 웰스끼리.
예, 리치는 리치. 맞아요. 그러니까 워렌 버핏을 보시면 아시잖아요.
예,
워렌 버핏 그냥 햄버거 한 조각 먹고 집 거기다 콜라 마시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지.
네. 맞아요. 맥도날드 햄버거 먹는다 하더라고요. 예, 예, 예.
그분이 그 돈 갖다가 스포츠카 사고 뭐 이렇게 하나요?
네.
아니면 호화저택을 사나요?
아니죠. 예. 아니죠.
그렇게 전혀 하진 않아요.
음.
그분은 근데 돈 버는 것들, 어떻게 하면 자산 가치를 늘려가는 거, 이런 것들을 자기 삶에 그렇게 살아가는 것들이 자기가 행복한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오마이연의 현자가 되는 거예요.
음.
그렇지 않고 딴 사람들처럼 보여주기식을 위한 리치가 됐다 그러면 지금의 워렌 버핏은 없었겠죠.
음. 음.
뭐 워렌 버핏 외에 빌 게이츠를 내준다면 빌 게이츠는 그 사람은 일에 미친 사람이에요.
네.
돈보단.
네.
돈 쓰는 거에 관심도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결혼할 때 아내한테 첫 프로포즈도 자기가 못했을 정도로 일만 미쳐있는 사람이잖아요.
오.
그러니까 일에 뭔가를 개발하고 이런 것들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스티브 잡스도 마찬가지잖아요.
음.
그 사람이 돈을 추구한 게 아니에요. 일을 좋아하니까. 재화를 만드는 거에 특화되고 그걸 좋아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이 부자가 되는 거예요.
음.
남이 만드는 재화를 쓰는데 급급한 사람이 난 부자 됐다는 얘기 이 책에도 나오는데 전혀 없던데.
음.
재화를 생산하든지 자산을 가져가든지 이게 돈을 바라보는 심리학적인 관점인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이렇게 할 때 어떻게 하면 좋냐 그럴 때 여기에 나온 구절 중에 하나 그런 구절이 있어요.
네.
밤잠을 설칠 투자는 하지 마라.
어떤 의미인가요? 밤잠을 설친다는 게.
밤잠을 설친다는 건 걱정하는 투자잖아요.
아.
안전한 투자를 해야 된다.
음.
밤잠을 설치는 투자하지 마라.
음.
그렇게 투자를 해가지고 투자를 이익을 얻어봤자 자기 인생에 큰 도움이 안 되고 밤잠을 설칠 정도라 그러면 자기가 본연의 일을 못하기 때문에 일을 통해 가지고서 하는 소득이나 이런 부분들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음. 음.
그러니까 밤잠을 설치는 투자는 하지 마라.
음.
대표님 어때요? 밤잠을 설치는 투자하세요? 안 하지?
이제 우리가 이제 high risk하고 high risk high return이라 하잖아요.
<laughs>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좀 나이 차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왜냐면은
예.
이제 뭐 작가님도 지금 뭐 아파트, 서울의 아파트가 뭐 몇 채 갖고 계시니까, 그러니까 저 같은 이제 2030 입장 봤을 때는 계산이 안 나와요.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뭐 이제 내가 정말 뭐 지금 돈 버는 걸로 해서 뭐 정말 숨도 안 쉬고 모았는데 막 30년 돼야지 그 아파트 가격이 나오는 거죠.
네. 예. 예. 예.
근데 그동안 아파트 값은 그 자리에 있지 않잖아요.
예.
올라갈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이게 숨만 쉬고 뭐 돈을 모을 수도 없는 거고 사실 써야 되는 상황 속에서, 그럼 내가 이제 뭐 기본적으로 더 좋은 아파트, 더 넓은 아파트, 이런 아파트의 욕망이 기본 누구나 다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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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거니까 이거는. 그럼 그 상황에서 내가 이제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건데, 그게 이제 작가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보통의 방법으로 이제 밤잠을 설치지 않고 두 다리 쭉 뻗고 자는 그런 투자를 해서는 뭐 이게 그런 게 뭐 예금 금리 내지는 뭐 이런 것들인데 그게 결코 이제 계산되지 않는다.
예. 예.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야, 베팅을 이제 해야겠다라는 사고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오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마음들 때문에 책에서 이런 거잖아요.
네. 네. <laughs> 네. 네.
위험한 투자를 하지 말아라.
음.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내가 사라지는 순간에 그 모든 걸 추구하는 모든 것들이 순간에 사라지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고속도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고속도로를 갖다가 속도를 갖다 높여가지고 빨리 가려고 하는데 빨리 갈 때 뭐가 상반되냐면요.
네. 음.
사고의 위험성이 커져요.
음.
교통사고 나서 죽을 수 있잖아요.
음.
그럼 죽고 나면 투자해야 되는 이유들, 내가 빨리 가야 되는 이유들, 이게 모든 게 완전히 물거품이 돼버리잖아.
없죠. 예. 그쵸.
젊은 분들한테 가장 그래서 이 책을 추천한 이유가 거기에 나오는 거예요.
음.
그렇게 얘기하면서 시간을 포트폴리오를 갖다가 전체적으로 보라는 얘기를 해요.
음.
이렇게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10년, 20년, 30년을 갖다가 보지 않고 단순하게 1년, 2년, 3년을 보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좋은 책이에요.
음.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위험한 요소들, 그러니까 속도를 높이려고 하는 그런, 근데 그 속도를 높였을 때 어느 정도 속도를 높였냐면 사고가 나더라도 죽지 않을 정도.
네. 음.
그 정도 속도를 높여야 되는데 사고가 나도 죽을 속도로 100km 이상, 200km, 150km까지 몰려버리는 거잖아요.
네.
그런 위험을 하지 말라.
음.
차라리 속도를 늦추고 10년, 20년을 놓고 가라.
음.
이런 것들을 여기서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갖다가 내가 자산을 증식해가는 과정들이 왜 시간을 중시해야 되고 왜 위험한 투자를 갖다 피해야 되는지 그걸 에피소드를 가지고 하나하나 설명해 준 거예요.
음. 네. 음.
그래서 젊은 사람들한테 이 책을 읽으라고 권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네. 음.
그것도 이분의 가장 큰 특징인 기자 정신이 있기 때문에 기자를 하면서 갖가지 사례를 갖다 놓고 그 사례 중에 하나를 갖다가 딱 끄집어서 거기다 적절하게 딱 배치를 놓잖아요.
음. 음. 음.
그 부의 속도를 높이는 건 좋은데 위험한 투자에 리스크를 가지고 속도를 높이는 건 좋은데 죽으면 모든 게 끝난다.
음.
죽음으로써 끝날 거 뭘 그렇게 해요.
아니 이게 <laughs> 네.
그러니까 그게 핵심이라고 여기서 꼽아주는 거예요.
예. 아.
모든 게 다 무너지는 것들을 그걸 통해서 모든 게 다 무너지는 거라면 하지 않는 게 좋다.
음.
차라리 그냥 천천히 가는 게 낫잖아요. 그래서 당신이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는 뭐냐면 모든 걸 무너뜨린 투자를 갖다가 인생의 곳곳에서 하기 때문에 올라가다가 무너지고 올라가다가 무너지고.
음.
그러니까 모든 게, 그러니까 탑이 쭉쭉쭉 무너진 거예요.
그쵸, 그쵸.
쌓아가면은 부자까지 쌓아갈 수 있는데 누구에게나 다 기회가 주어지는데 계속 쌓다 보면 무너지고 전체를 무너뜨리고 무너뜨리고.
음. 음. 음.
여기까지만 무너지면 좋은데 지하실까지. 그래서 시간을 포트폴리오를 전체적으로 보고 밤잠을 못 잘 투자는 하지 말라고.
네.
이게 얼마나 현명하냐면 인간이 심리학적으로 불안하잖아요.
네.
쫓기면 시선이 좁아져가지고 더 못 본다는 거 아시죠? 마음이 넓어져야지 전체를 다 보고서 나갈 수 있는데 밤잠을 못 자면 불안이면 다음날에 일도 못 할 거고 그 투자에 대한 것들도 넣다 뺄까 넣을까 뺄까 생각하다 보면 악수를 다 두게 돼 있어요.
그게 그 얘기네요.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내가 100만 원을 가지고 있단 말이죠.
네.
100만 원 뭐 사실 뭐 할 수 없는 돈이잖아요. 사실 뭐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돈인데 아 이거 어차피 없어도 되는 돈이니까 한번 베팅해보자 해가지고 뭐 10배를 벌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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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000만 원을 번 거잖아요. 1,000만 원이니까 아이 1,000만 원도 뭐 집도 못 사고 뭐 차도 못 사고 아무것도 못 하네.
네, 네, 네,
그래도 1,000만 원을 또 해서 10배를 또 벌었어.
네, 네,
1억이 되는 거잖아요. 야, 1억 이거 돈이 되게 이렇게 벌리는구나 해서 또 그 1억을 다시 또 했는데 여기서 이제 무너지는 순간 0으로 가기 때문에 그쵸.
네, 네. 영어로 보죠. 영어로 하면 다시 100만 원부터 시작해야 돼요.
거기서 부자가 될 수 없다.
이걸 예, 인생을 계속 그렇게 반복하고 있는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이라는 얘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10번 중에 9번을 성공해도 실패가 되고 가난이 가는.
예. 예. 예, 그러니까 모든 게 무너지는 투자, 그러니까 이걸 하지 말라고, 밤잠을 설치는 투자하지 말라는 이유가 뭐냐면 거기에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여기에서 두 가지를 가장 많이 강조해요.
네, 음, 음,
소비를 줄이는 거하고 저축하는 거하고. 이거 이외에 부자를 가는 사람은 없다는 식으로까지 표현을 해요.
네, 음,
그 사례들도 다 보여주면서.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러니까 대부분의 투자에 관련된, 재테크에 관련된 책임은 high risk, high return.
네, 음. 그쵸, 예. 빚 많이 져가지고, 예, 뭐, <laughs> 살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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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잖아요. 예.
그 돈을 심리학적으로 접근해요. 그래서 여기 이 책에 보면 돈이라는 건 뭐냐면 인간 욕망의 목망을 보여주는 가장 선명한 거울이라는 얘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돈을 대하는 그 사람의 모습을 보면 그 사람 안에 욕망이 뭐가 있는지를 보이는 거예요.
네, 음,
스포츠카를
네,
타는 사람들은 하차감에 대한 욕망이 강하고, 다이아를 낀 사람은 화려한 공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욕망이 강한 거고, 빌 게이츠는 세상에 멋진 컴퓨터를 만드는 것도 재화를 만들고 싶은 욕망이 강한 거고, 그게 다 보이는 거예요.
그쵸, 예. 음, 음, 음.
돈을 통해서 이렇게 투영돼서 보면.